퍼프는 독특한 모양이었는데 한 번 찍은 양으로 얼굴 전체를 다 커버할 수 있는 양이었고 엄청 많이 들뜨고 더럽게 무너지는 건 아니었으나 수정 화장할 때 유분과 글로우한 제형이 겹치면 루나 컴피라이트 쿠션 사용해볼게요. 저는 올리브영에서 기획세트로 구매했어요. 본품, 단품 컨실러까지 이만 오천오백 원에 구매했습니다. 루나 컨실러는 다크서클 가리기 딱 좋은 색상이더라고요. 퍼프는 공룡 발자국 모양처럼 독특한 모양이었는데 굉장히 힘이 없고 부드럽고 뾰족한 제품이라 코나 눈가에 커버하기 딱 좋게 생겼더라고요. 한 번 찍은 양으로 얼굴 전체를 다 커버할 수 있는 양이었고 저는 좀 많아서 좀 닦아내줬어요. 적은 양으로 쌓아서 메이크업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글로우한 제품인데 커버력도 괜찮았어요. 십 점 만점에 육 점? 저는 열네 시간 지속력 테스트를 해줬는데 혹시 제가 지속력 테스트 시간을 좀 너무 많이 하나요? 한 번 나가면 그 정도 나가 있어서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. 오늘은 테스트하면서 중간중간 촬영을 해줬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 글로우한 제형에 날씨도 따뜻해져서 유분이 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엄청 많이 들뜨고 더럽게 무너지는 건 아니었으나 열네 시간 지나니까 제품은 어느 정도 좀 날아가더라고요. 그리고 중간에 더운 곳에 한번 좀 있었는데 그때는 전체적으로 아주 살짝 들뜨긴 했었어요. 수정 화장할 때 유분과 글로우한 제형이 겹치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유분을 한번 정리하고 수정 화장을 해줬는데 음, 이 쿠션은 수정 화장용은 아닌 것 같았어요. 유분을 정리해도 좀 많이 번들거리기도 하고 들뜸을 아주 잘 잡아주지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결론은 예쁜 광으로 피부 표현은 예쁜데 양 조절이 필수인 제품이에요. 양을 조금만 많이 해도 코 사이에 좀 잘 끼이더라고요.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쿠션인데 지금 이 날씨까지는 사용할 수 있겠으나 조금만 더워지고 조금만 습해지면 유분이 너무 많이 올라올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스킬이 좀 필요한 제품이다 보니 메이크업이 정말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. 여러분들 중에서 뭘 써도 건조하고 시간이 지나도 유분 따위는 나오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께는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럼 오늘 여기서 끝!